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459장입니다. 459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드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3절입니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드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욥기 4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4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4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엘리바스의 말이 끝나자 엘리바스는 어떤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소리는 가느다란 소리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작은 소리인 것이죠. 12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다. 아주 작은 소리가 내 귀에 들렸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가는 소리를 언제 들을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언제 들을 수 있는 것일까요? 모든 활동을 멈추고 귀를 쫑긋 세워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작고 세미한 음성 그리고 가느다란 소리들은요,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그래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이고 있으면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그 말씀은 무언가 다른 걸 열심히 하면서 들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활동을 멈추고 오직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힘을 다하고 우리의 귀를 쫑긋 세울 때 그때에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이 얼마나 여러분 풍성합니까? 서점에 가면 좋은 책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TV나 인터넷이나 라디오나 이 모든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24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 마음이 마르고 강팍해져 가는 것일까요? 모든 것을 멈추고 듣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집중해야 하는 것인데 그렇지 못하는 거죠. 온통 내 생각과 내 모든 것들을 두고 그리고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그러고 있으니 여러분 그 말씀이 들리겠습니까? 조용한 가운데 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소리를 우리가 듣기 원한다면 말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중하는 시간, 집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온전히 귀를 기울여 말씀을 듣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물기 시작하면요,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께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그 가느다란 소리 때문에 생각이 번거로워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때문에 마음 가운데 생각이 번거로워지는 거예요. 그러자 누가 나타나냐면 한 영이 나타납니다. 영이 나타났다라고 말씀하죠. 그 영이 엘리바스의 앞으로 지나갑니다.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한 영이 나타나서 다시 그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대비되는 인간의 그런 불의함과 무능함과 한계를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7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비교할 수 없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깨끗하심과 사람은 비교할 수 없다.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깨끗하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사람은 그런 존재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사람이 어디서 산다고 이야기하냐면 흙집에 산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흙집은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기구하고 있는 흙으로 빚어진 육신을 가리키는 말인 겁니다. 사람은 흙집에 산다. 흙으로 빚어진 그 육신을 입고 사람들은 산다. 여러분, 집 가운데 가장 빨리 무너지는 집이 무엇입니까? 흙집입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요, 이 풍화작용 때문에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사람들이 굳이 보수하지 않으면 금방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죠. 사람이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본래부터가 한 줌의 흙에 지나지 않는다. 한 줌의 흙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한 줌의 흙을 가지고 빚으셔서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돌아다니게 하시고 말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리고 죽으면 한 줌의 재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연약한 존재이고 우리가 흙과 같은 사라져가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그리고 곧 사라지고 기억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흙집에 사는 인간, 그렇게 연약한데 그나마도 저녁 사이에 가루가 되고 영원히 사라지고 기억되지 않는다. 어느 날 문득 제가 생각이 나는 배우가 있어서 찾아봤어요. 그 배우가 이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 유명한 사람이었고 인상 깊은 연기자였습니다. 근데 눈에 잘 띄지 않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 머릿속에 딱 하고 기억이 나는 거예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나 찾아보니까 고인이 되었더라고요. 죽은 겁니다. 어느 순간 사라지고 어느 순간 사람들의 기억에서 싹 잊혀졌어요. 사람들은 더 이상 찾지 않았습니다. 제 기억 속에도 잠시 사라졌다가 궁금해서 다시 찾아보니까 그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인터넷에 뜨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런 거죠. 사라져가고 잊혀져가는 존재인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주 쉽게 쉽게 세상을 떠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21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당시의 장막은요, 나무 기둥에 산양이나 염소털로 짠 직물로 덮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둥에다가 직물을 대충 덮어서 그 덮어진 직물들을 그냥 줄로 이고 연결을 해서 그냥 집의 형태를 갖추고 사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장막줄, 그 장막을 지탱하고 있는 줄이 다 뽑혀지게 되면 금방 그 집은 형태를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냥 무너져 내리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의 생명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사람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생명이 사라지게 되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겁니다. 마치 장막줄이 뽑혀지게 되면 그 집이 아무것도 아닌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사람에게 생명이 꺼지게 되면 그 이후에 아무것도 아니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영원히 잊혀지게 되는 것이다. 그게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한 줌의 흙으로 만들어져서 그렇게 살지만 그러나 금방 부서지는 흙처럼 그렇게 잠시 잠깐 살다가 사라져가고 결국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잊혀져가는 것이 그게 사람이다 라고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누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무엇을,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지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좀 이어간다면 아마도 그의 마음 가운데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라는 생각이 일어난 것 아닐까요? 갑자기 들려온 그 말씀 속에서 그의 마음 가운데 사람은 그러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성령께서 오늘 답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이런 존재다라고요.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질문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때 성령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 질문들을 통해 성령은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주 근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궁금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느끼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이 새벽이 우리가 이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바스에게 오셔서 말씀하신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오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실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질문이 있다면, 말씀 때문에 생겨난 그 질문이 있다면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친절하게 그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도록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열어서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을 경청하는 복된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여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조용한 가운데 모든 것을 내려놓은 가운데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너무 분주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너무나 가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하나님 말씀을 보기는 하는데 이 말씀을 그냥 활자로 볼 때가 있습니다. 글씨로 이 말씀을 읽고 지나갈 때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닐 것입니다. 단 한 줄의 말씀을 읽더라도 그 말씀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조용한 가운데 세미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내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그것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들을 수 있는 마음과 귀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때 우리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 가운데 질문을 가지고 의문을 가지게 될 때 성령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그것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성령을 기대합니다. 그 성령님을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시도록 우리를 활짝 열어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는 그 성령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고 경험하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의 귀를 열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교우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성령으로 이끌어 주셔서 의의 길로 바른 길로 항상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사랑하는 교우들의 발걸음과 그 영혼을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추위에 몸이 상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 오가는 모든 걸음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하셔서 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이 하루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교회를 주님께서 오늘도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말씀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주의 진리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 한 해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교회가 그래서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은혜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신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어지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이 한 해도 더욱 평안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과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기도와 간구가 이 한 해 가운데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가 해결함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은혜와 역사가 이 한 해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교우들의 간절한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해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응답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환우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새해에는 완전하게 고침받게 하시고 깨끗이 고침받게 하시고 다시는 아버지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사랑하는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고치시는 은혜와 축복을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도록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이 하루 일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모든 만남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 모든 자녀들의 일들과 그리고 모든 자녀들의 미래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